네, 안녕하십니까. 검품중고차 황준성입니다.
네.
네.
네, 금액 그거 정리해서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요.
네네. 네. 네.
금액 정리했는데요.
네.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네, 그 주차비 11, 5만 5천 원, 5만 5천 원 이틀에서 11만 원이고요.
네.
그다음에 출동비 20만 원이고요.
출장비 20만 원이 왜 들죠? 제가 부른 것도 아니고 그분이 직접 불러 가지고 가져간 건데 그걸 왜 제가 부담해야 되죠?
저희 직원이 나가서 출동,
그거를 직원이 직접 나간 게 아니라 제가 거기 엠파크에다 전화해 가지고 차량을 판매한 것도 아니고 저는 SK 엔카에 올려 가지고 거기에 차량을 그 사람이 산다 해 가지고 그 사람이 온 건데 왜 출장비를 받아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선 출장비 제외하고요. 11만 원에다가 이제 왔다 갔다 주유비가 있고요.
뭔 주유비요?
고객님 뵈러 갔잖아요. 오늘 안산까지 직원이 또 갔다 왔잖아요.
그거는 제가 부담해야 되는 건 아니죠.
우선 그러면은 설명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계약서비 들어가고요.
계약서비가 얼만데요?
계약서비 계약서 한 장당 5만 원이고요. 네, 그다음 성능비 5만 5천 원 있으시고요.
네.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 지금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거 서류 보시게 되면 단순 변심으로 인한 계약 해지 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성능 검사 후 사고 누유 있을 시 양도인 부담이라 써 있고요.
단순 변심이 아니죠, 이거는. 사고 누유가 아니라
네, 트렁크 사고 휀다 확인은 돼 있다고 써져 있네요.
근데 이거를 중고차를 아시겠지만 엔진에 문제가 있으면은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건데 누유로는 누유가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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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유가 되죠. 네, 수리비가 드니까 그 수리비를 저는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 수리비를 고객님이 싫다고 하셔서 환불을 요청하시는 거니까 네, 써져 있는 대로 계약금의 두 배는 들어가시겠네요.
네. 계약금의 2배가 왜 들어가요?
고치는 금액만 든다고 하셨는데요.
네.
고객님 그거를 환불을 하신다고 하니까 이제 환불 비용이 들어가시죠.
단순 변심은 아니죠, 이게.
단순 변심이죠. 여기 왜 그러냐면 사고가 예, 누유가 있을 시 양도인 부담인데 제가 사기치는 거라고요?
지금 사기치시는 것 같은데. 네.
제가 왜 사기치죠? 제가 가서 직접 보지도 않았는데요.
근데 저는 차를 가져가지 말라고 했는데 그분께서 차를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해가지고 가져간 건데 그게
네. 계약이 완료가 된 계약이 완료된 건으로 전 알고 있었거든요.
계약은 완료 안 됐고요.
네.
네. 그분께서 전 계약서는 작성을 했는데 차는 가져가지 말라 했는데 그분이 가져간 거고요.
계약서 작성을 하신 거 아닌가요? 고객님께서 사인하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고객님 매도 인감 갖고 계시니까 저는 그냥 계약서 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그분이랑 통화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대표자분이랑 전화 통화했는데 지금 뭐 하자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네네.
차 직접 제가 가져가지 말라 했는데 가져가셨죠?
갑자기 말을 그렇게 쪼개서 얘기하세요?
이게 지금 단순 변심인가요, 이게? 제가 차를 안 판다라는 게? 차 수리비가 나온다 그래가지고 저는 그쪽 사장님한테도 말씀을 드렸던 게 난 차 수리비가 나오면 차를 안 팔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사장님이 알았다라고 했어요. 맞죠?
제가 알았다고 했다고요?
네. 근데 저한테 요구하시는 돈이 많으시는 것 같은데 그쪽 대표분께서.
뭐라고 하시는데요?
이렇게 되시면은 뭐 출동비도 든다. 근데 이거는 출동비가 아니죠? 맞죠?
아, 그건 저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왜 자꾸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안 판다라고 하게 되면은 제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셨잖아요.
제가 그때 그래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대표랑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근데 왜 뭐 지금 전화하자마자 다짜고짜 따지고.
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저희 직원이 가갖고 힘들게 차 가지고 온 건데 저
그럼 마음대로 가져간 거잖아요, 그거를.
고객님?
아, 네. 듣고 있어요.
차대금 200, 지금 250만 원 들어간 거가 다 계약금이 아니고요. 19년 6월 22일 50만 원 전 계약금이라고 써져 있으시죠?
네.
네, 그 계약금의 두 배만 물어주시면 저희도 그냥 끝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주차비라든지 탁송비라든지 그런 것만 이제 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손해보신 것만 주시게 되면은 해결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주차비를 왜 드려요?
왜요?
탁송비랑. 탁송비는 제가 드릴 필요는 없죠.
왜요?
제가 탁송비를 드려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그러면은 고객님 제가 200만 원을 그냥 계약금 말고 200만 원 드린 이유는 뭐예요?
차량을 산다라고 했으니까 가져간 건데 다 돈을 주시진 않은 거잖아요.
네. 고객님 매도인감 안 주셨잖아요.
네.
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우기기 하면은 저희만 좋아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그 기분 나쁘게 자꾸 저한테 얘기하시면은 저도 지금 침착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 그래서 이거 서류상으로만 그것만 잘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라고 설명 계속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아, 네. 알겠어요. 제가 그럼 100만 원을 드리면 된다라는 건가요?
100만 원에다가 주차비에다가요, 이제 탁송비, 이제 뭐 아까 설명하신 대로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네.
그냥 그 계약서비랑 그것만 해서 주시면 됩니다.
네.
저도 안에서 노력한 건데 안 된다니까 하니까 전화 드린 거죠.
음. 근데 계약금은 다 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50만 원 드릴게요.
왜요?
제가 손해 보는 거잖아요.
고객님 손해보는 건데 저희도 손해보는 거예요. 고객님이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써져 있는 대로 보시게 되면은 이게 누유가 있으실 때는 고객님이 수리비를 지급해드린 게 맞아요. 왜냐면 고객님 차 상태를
근데 저는 수리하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수리하는 비용이 나온다는 거고요. 수리를 안 했다고요. 어차피 고객님이 이거 차 가져간다고 해도 타신다고 해도 지금 누유가 다 새서 수리를 안 하면은 엔진 보링 들어가야 된다고 하니까 어차피 타신다고 해도 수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수리비가 좀 아무래도 수입차도 수리비 좀 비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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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저희 쪽에서 하면 수리비가 거의 공인비가 안 들어가니까 저희는 그냥 부품값이나 누유 잡는 값만 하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네. 네.
만약에 고객님이 고쳐서 파실 거면요.
네.
진짜 엄청 손해를 많이 보시니까 차를요, 그냥 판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네.
왜냐면 막말로 저희도 환불하면 손해거든요. 아무리 얼마를 받는다고 해도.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한 150 정도만 주시면은 그냥 제가 수리 다 해서 그냥 없던 일로 그냥 수리 다 끝내고 제가 그냥 싸게 차라리 판매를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저희가 공인비 안 들고 판매 고치니까 이 정도면은 고객 입장에서도 어떻게 보면 thank you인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고객님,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방금 생각했는데요.
네. 네.
만약에 고객님 수리비 다 한다고 해도 저 진짜 차 안 빠지면은 저 진짜 마이너스일 것 같은데요?
네. 네.
왜냐면 마진을 빼주는 거니까.
네.
이거 저도 빡셀 것 같은데요? 더 받아. 어. 이거 고객님이 차 가져가서 수리해 주셔서 갖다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수리하면은 고객님 받을 돈이 아예 제로 아니면 마이너스일 것 같아요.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를 구매하려는 건 아니고 혹시 사기를 당해서 어떻게 좀 처리하고 전화 한번 드립니다.
아, 어떤 거 당하셨어요?
제가 차량을 SK엔카에다 올려놨는데,
이제 걔네들은 첫 번째 말을 좋게 하면서 내가 50%만 주고 가져가려고 목적을 갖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계약서에는 무조건 이제 엔진 미션 이제 성능 이상 시에 뭐 차량 감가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갔을 거죠.
네네네. 네. 네네네, 맞아요.
뭐 특이사항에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수리비를 요구하는 입장이고,
네네. 네.
얼마를 요구하고 있어요?
지금 차량을 그래도 나름 저렴하게 450에 판매를 했는데, 그- 저한테 250을 주고, 지금 수리비는 지금 200만 원을 요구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차가 몇 년식이죠?
09년식이요.
09년식 보증기간 끝난 차량이고, 이런 차량들만 위주로 하니까 수리비가 나왔다는 거예요?
네. 네.
뭐예요?
차량을 뭐 성능 점검을 맡았는데, 뭐 부품 하나가 이게 뭐 가격이 150만 원이고, 뭐 밑에 또 뭐 그 동력 조인트라고 동속 조인트 뭐 그거를
네. 뭐가 150만 원이죠? 아, 등속 조인트 30만 원이에요.
저한테 150만 원이라고 이거 부품값만 150만 원이고 뭐 하나
성능비 받았나요? 성능장? 성능 그거?
성능 종이요?
성능 기록부요?
종이를 저한테 보내줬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증빙 서류를 정확하게 제출을 하라고 하세요.
네,
성능지에 대한 그거를 명확하게 얘기를 해라.
네, 네. 근데 이게 제 3자가 갑자기 통화를 한 거예요. 처음에 저랑 거래한 사람이 아니라
사장이 얘기했겠죠.
그 사람이 네,
그러면은 대표, 거기 사업자 번호, 사업자 등록증을 받을 필요가 있어요.
네.
그 사업장이 정확하게 어딘지 아셔야 돼요. 계약서에 있는지 없는지 먼저 보세요. 인감 끊어주신 데 보시게 되면은 매수자 인적사항에 사업자 대표랑 그런 내용이 들어갈 거예요.
아, 네네네.
성능에 대한 내용을 정확히 인지를 받으세요.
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소송을 거세요.
네,
그렇게 진행하시면은 사무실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세무조사나 이런 부분에 민감한 부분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좋게 해결하려고 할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오늘 날짜로 나는 차를 좀 받길 원한다 라고 꼭 문자나 이런 걸 보내주셔야 돼요. 왜냐면 주차비를 요구할 수 있으니까.
네, 근데
그리고 이 결과적으로 따지면은 이거 딜러가 잘못 가지고 간 거예요.
아, 근데 이
네. 소비자보호법에 일단 신고를 하시고,
네, 네,
공정거래위원회도 있잖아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인천 주사 자동차관리과, 인천시청의 자동차관리과
네,
전화하세요.
네,
그 다음에 법무사 가셔가지고 하나 쓰셔야 돼요.
네,
내용 증명 이런 것들.
네,
이런 내용에 대해서 뭐 얘기를 했는데 성능기록부라고 뭐 보내준 거나 이런 것들이 없잖아.
네, 네,
위조했을 수도 있어. 그게 만약 보내준 게 잘못된 내용이다.
네.
그럼 그게 위조까지 걸리는 거야. 공문서 위조예요.
아, 네,
그쵸? 끝까지 내가 합의를 보이지 않는 태도를 보여주셔야 돼. 전화로 뭐 이렇게 대화하고 저렇게 대화하고 의미 없어요.
네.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정확하게 법적인 테두리 안에 그리고 그런 부분으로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아, 그 성능 번호에 성능지가
그게, 네.
성능 번호가 나와요. 성능 번호.
성능 번호요?
성능지 좀 제대로 좀 찍어서 나 좀 보게끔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해보세요. 앞뒤로.
네, 성능, 네.
위에 번호가 나와요.
근데 위에를 잘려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일부러 잘라서 했을 거예요.
네.
뒷장에 거기 업체명이 있어요. 엠파크면은 엠파크 업체가 나올 거예요.
뒷장은 안 받았고 앞장은 있어요.
그 뒷장은 왜 안 보내줬냐면은 그 업체를 노출하기가 어려우니까.
네.
네, 이거 성능점검표 받았는데 이걸 보니까 여기서 검사 받은 게 이거 막 오일 누유 같은 부분에 이게 다 원래 누유로 체크가 돼야 되는데 이 사람이 저한테 이거 다 그냥 미세누유로 체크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었거든요.
네. 음, 음. 아, 원래 누유 있다고 했는데 지금 미세 누유다?
네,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어떻게 바꿀 수 있냐? 그러면은 성능 점검 자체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거라고 얘기를 해야겠네요.
네.
문제가 없네요? 차에?
네.
성립이 안 되잖아요. 얘기하는 게.
맞아요. 저한테는 이게 불량이어가지고 수리비를 200만 원 가량을 내놔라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네, 제가 그러면 차를 가지고 가서 내가 아는 공업사에 가서 한번 맡겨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을 때는 이게 사실 다 누유라고 체크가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다 미세누유로 그냥 우리가 다 체크한 거다.
얘기를 했는데, 음, 음. 그럼 이렇게 하세요. 전화하셔가지고, 그럼 이쪽 전화해봐가지고, 누유에 있던 차를 미세누로 바꿨다는데, 맞는 얘기냐.
네, 네,
뭐 전화를 해서 물어보겠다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다 끝난 것 같은데요, 지금 내용은?
네. 지금 신고만 하면 되나요?
신고할 것도 없어요. 일단 그러면 알겠다고, 그럼 이 성능장 전화해가지고 내가 정말 누유인데 미세누를 바꿔줬는지 물어보겠다.
네, 네,
근데 당신도 지금 미세누유밖에 없는 문제인데 이거를 누유가 있다고 팔진 않을 거 아니냐.
네,
왜 바꿨냐 그러면.
네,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수정이 된다고 하면은 법적으로 잘못된 거 아니냐고.
네,
나는 그쪽 성능장을 문제 제기를 하겠다고.
네, 네.
그렇게만 하시면 끝날 것 같아요.
아, 예,
이 차량 누유 있는 차량 미세 누유로 바꿔줬다고 하는데 진짜 사실이냐고 물어보신 다음에 당연히 뭐 그쪽에서 말도 안 돼요.
예, 예, 예,
그건 그렇게 못해요.
네,
거기는 한국자동차기술협회가 하는 데라 수정하고 그런 데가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은 그런 일 없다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사장님 거짓말 하셨냐고.
예,
그래서 내가 어느 상사 거니까 여기 사장님 대표님 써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얘기했는데 그런 일 없었다고 하는데 왜 자꾸 거짓말 하시냐고.
네, 네.
그렇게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만 하시면은 문제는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안에 끝나실 것 같은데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